여기도 <laughs> 여긴 <laughs> 네, 타일이 뭐 그죠? 이제 보이시죠? 이, 대부분 어떤 타일들이 주로 이르는지. 네, 안녕하세요. 젠틀한 형제들입니다. 어, 구도가 좀 바뀌었죠? 이사를 했어요. 그 결혼을 해서 신혼집으로 이사를 했고 조금은 좁아졌지만 그래도 어, 이런 영상 작업하고 하는 환경에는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저, 제가 이제 설명드릴 거는 신축아파트 있죠? 신축아파트 요즘 뭐 규제도 한다, 뭐 한다 말들 되게 많지만 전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욕실, 음, 욕실이나 이제 제가 줄눈하는 범위들 있잖아요. 그런 곳들의 이제 타일 하자들이나 아니면 어떤 거를 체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풀어보려고 오늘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는 그런 해당되는 어떤 하자 체크는 신축 아파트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인테리어를 하고 난 직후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에이에스라는 게 존재하는 그 기간 안에 어, 좀 찾아보거나 아니면은 이거 하자인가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제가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신축 아파트로 들어가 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신축 아파트를 거의 뭐 우리나라에 있는 건설사 모든 현장은 다 가봤어요. 일하러. 거기서 살았으면 좋았겠지만. 그래서 거기서 좀 봤던 하자들 지금 좀 모아둔 게 있거든. 한 달 정도 모은 거예요, 사실. 그래서 한 달 동안 발견된 하자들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 드리면서 이런 것들은 좀 교체를 해야 되는 하자들이다, 아니면 이런 것들은 교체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하자들이다 라는 것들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왜 이게 애매하냐, 그거는 설명, 어, 이거 화면 보면서 설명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한번 보시죠. 네, 일단은 저희 블로그 포스팅 아직 하기 직전인데 일단 먼저 좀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처음 보시면은 일단 이런 것도 사실 하자예요. 타일이 이렇게 여기는 얇고 굵기가 여기는 두껍죠. 이런 것들이 어쨌든 타일도 사람이 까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 이 간격들이 좀 안 맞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간격이 안 맞는 거는 사실 짚고 넘어가기가 좀 어려워요. 대공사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미세한 하자를 잡다가 굉장히 큰 하자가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서 이 하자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나가듯이 나갔습니다. 이게 뭐냐면 타일을 이렇게 자를 때, 그러니까 타일도 이 자르는 재단 과정이 있잖아요. 이때 여기를 좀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어, 이런 것들이 줄눈하기 전에 그냥 일반 고객들이 볼 때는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타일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를 막 백시멘트로 덕지덕지 이렇게 막 발라놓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파내는 작업을 하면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요 타일을 좀 교체하시는 것도 어느 정도 신축 아파트라든가 인테리어를 한 현장이라면은 초장에 잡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하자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틱하고 도장이 나간 거예요. 이거는 도장면이 나간 건데 왜 나갔냐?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백시멘트 작업을 하다가 나갔다든가 아니면 타일을 이렇게 붙이는 과정에서 나갔다든가. 근데 이런 끝에 부분들이 사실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이런 하자들은 줄눈을 저희가 하면서도 내, 나, 나타날 수가 있는 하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내기 전에 원래 이런 하자가 있었다라고 이렇게 사진을 미리 다 찍어 놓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정도의 하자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원래는 이제 이걸 만약에 교체, 어, 타일 하자를 받겠다면은 여기를 뭐 땜빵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타일 자체를 다 갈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 또 타일을 갈다가 뭐 다른 하자가 생기고 입주도 늦어지고 스케줄에 차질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 가까이서 찍어서 요 정도 크기지 사실은 이게 좀 멀리서 그냥 훑어 볼 때는 그렇게 티가 나는 하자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 같으면 요 정도 하자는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어쨌든 사-, 이 고객이나 이걸 이제 사용할 사용자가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여기 이렇게 이제 타일면이 이렇게 또 깨진 부분들도 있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일이 이 규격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닥, 이게 바닥이고 지금 여기가 벽이거든요. 바닥이랑 벽면에 이 간격이 안 맞아서 이 타, 그러니까 벽면 타일이 좀 짧은 거죠. 그러니까 백시멘트를 엄청 두껍게 발라놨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하자긴 한데 일단 백시멘트로 마감을 해놨으니까 뭐 저라면은 교체를 그렇게 요구할 것 같진 않은데 이런 것도 한번 말해보는 건 좋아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런 거를 말함으로써 아, 이 사람이 그래도 이런 하자에 대한 지식도 좀 있고 어느 정도 좀 까다롭게 체크를 하는구나라는 인, 그 인식을 좀 심어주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 이제 좀 그냥 넘어갈 만한 하자들도 한 번 더 보, 봐주는 경우도 있고, 어, 좀 다른 이것보다 좀 그 처리하기 쉬운 하자들은 좀 빠르게 처리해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큰 하자는 아니지만 이런 것도 찝어줌으로써 나 좀 민감하게 보고 있다, 이런 것들 어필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도-, 도장면이 나간 부분이고 지금 벽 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문 옆에 실리콘이 싸져 있고 이제 벽 타일인데 보시면 저희가 파낸 흔적은 아무것도 없죠. 물론 이것도 아마 시공을 여기도 해야 됐어서 아마 제가 찍어놨을 거예요. 저희가 시공하는 그 범위에 있어서는 웬만한 하자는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이제 색 차이가 나죠. 페인트를 이제 도장을 해가지고 나오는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경계선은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깨진 것 같고, 일단은 제가 어, 하자라고 찍어 놓은 부분이고, 여기 고객님께서는 그냥 줄눈으로 좀 메꿔달라고 하셨어요. 하자 처리 받기도 지긋지긋하고 그만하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가 줄눈으로 메꿔드렸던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은 집인데 여기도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하자들이 조금, 어, 이게 날림공사라고 해야겠죠. 그냥 좀 빠른 시일 내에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어, 좀 이렇게 타일이 깨져 있으면 좀 제대로 된 타일로 다시 교체를 하면 좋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어, 베란다예요. 베란다 여기 지금 벽이 페인트고 바닥이 타일인데, 보시면은 뭐 끌개나 아니면은 뭐 하여튼 뭐 했는지 여기가 이제 울어 있고, 이건 페인트가 좀 온 것 같고요. 여기는 이렇게 절단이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뭐 보기에도 안 좋지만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게, 이 절단하는 면이 이제 습기가 차잖아요. 습기가 차고 이러면 얘네들이 이제 그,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중, 좀 오래된 집 가면은 막 페인트가 다 떨어져가지고 막 시멘트 벽 나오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런 사소한 거에서 시작을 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은 어렵진 않아요. 페인트를 뭐 여기 이렇게 보수 작업을 하고 여기 페인트를 발라주면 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은 하자 처리를 좀 강하게 요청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같은 상황이죠. 이렇게, 어, 이나가듯이 지금 파여 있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제가 어떤 하자인지 모르겠는데 이 스댄 덩어리가 여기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그래서 이거 어디 뭐 어디가 좀 깨졌나 하고 뒤져봤는데 나오진 않았어요. 하-, 근데 이제 이렇게 깨진 스댄 덩어리도 있고, 이건 아마 고객님이 다른 하자 체크를 하면서 좀 발견하실 수도 있, 있지 않으셨을까. 근데 이제 바닥 타일이나 벽 타일이나 이런 곳에서 나온 그런 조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어이가 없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어, 타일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칵 갉아먹고 나머지로 쭉 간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저 이게 타일을 재단하시는 분이니까 타일러 분이 좀, 어, 경력이 안 됐는지 뭔지 하여튼 뭐 모르겠지만, 어, 그냥 그 잘못 재단된 타일을 그대로 갖다 붙인 경우에 이것도 이런 것들은 좀 보기가 많이 안 좋아요. 사실 사용하는 데는 이상은 없지만 라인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저희가 웬만한 이런 라인 안 맞는 거는 줄눈으로 다 커버를 해드리는데, 이렇게 안 맞는 경우들은, 어, 줄눈으로도 커버가 어렵기 때문에 고객님이 보셨을 때 이게 좀 별로다 싶으면 타일 교체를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모서리 부분이 나가 있죠. 네. 이런 것들 줄눈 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이 발견돼요, 사실은.
여기도 아까랑 마찬가지, 이건 또 타일이 여기까지 이렇게 재단이 되다가 여기서 이렇게 그라인더를 여기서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렇게 쭉 나가서 타일이 여기까지 이렇게 쫙 일자로 딱 명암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안으로 지금 이렇게 깎여 있죠. 이런 것들 좀 뭐 가려주는 업체들은 여기까지 백십 미터 그냥 채워버려가지고 이렇게 좀 라인이라도 일자로 보이게 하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그냥 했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건 어, 줄눈으로 좀 일자로 딱 메꿔 드린 경, 어, 기억이 있고요. 여기도 지금 여기 이렇게 나가 있고 여기 이렇게 나가 있죠. 이건 완전 저희가 파는 기 전에 이제 딱 발견해서 찍은 건데, 이게 타일이 이렇게 딱 이렇게 깨져 있는 상태에서 백십 미터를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게 백십 미터 좀 넘어간 거예요. 이거는 뭐 깨진 거 아니에요 하는데 막상 줄눈으로 다 까놓으면 다 깨져 있는 부분들입니다. 이런 것들 줄눈은 액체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이 그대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미관상으로 당연히 어, 줄눈을 한다고 해도 안 좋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하자를 좀 받으시는 것도 좋으신 것 같아요. 이거는 다른 방법으로는 해결이 되는 부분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네, 추천드리고, 뭐 여기도 좀 미세하게 깎여 있죠. 이런 것들 뭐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저희가 말해주지 않, 않으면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타일 여기 이렇게 나가 있고 여기 라인 안 맞고 그리고 벽 타일 좀 짧아가지고 백십 미터 두껍게 쳐놓은 상태고요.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이제 대부, 대략적으로 어떤, 어, 타일의 하자들이 주로, 주를 이루는지 좀 아시겠죠? 여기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지금 재단이 타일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쫙 잘려야 되는데 그라인더로 한번 먹었죠, 지금. 그러니까 타일 자르시는 분들이 지금 먹어놓은 상태예요. 지금 이런 부분들도 어, 좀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도 뭐 타일 하자가 유형이 대부분 비슷해요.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요런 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처음에 사전 점검을 하러 가거나 이럴 때는 이런 것들이 눈에 아마 안 들어올 거예요. 뭐 매니저들이 설명해주고 기능 설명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못 짚고 넘어가는데 나중에 와서 보면은 이런 하자들이 상당히 많죠. 여기도 이렇게 나가 있고요. 여기도 타일 이렇게 깎여 있죠. 좀 이거는 인테리어 했던 현장 같은데, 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여기를 조금 네, 안 좋게 했습니다. 그래서 신축 아파트는 그나마 하자 센터도 있고 관리팀도 있기 때문에 좀 처리가 쉬운데 인테리어랑은 잘못하면 분쟁으로 이어지고 이게 좀 제대로 처리가 안 되는 경우도 많아서 물론 화는 나시겠지만 조금, 어, 좀 이렇게 차분하게 좀 에이에스 접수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완전 난리가 났죠. 이거는 진짜 심하다. 이거는 아, 네. 여기는 <laughs> 특히나 더 백시멘트, 여기에 배가 부른 거예요. 타일 이렇게 이렇게 배가 불러 있는데 차라리 백시멘트라도 좀 평평하게 넣어줬으면 좋은데 지금 백시멘트도 볼록 튀어나와 있고 여기는 좀 심하네요. 이거는 네, 제가 봐, 봐도 조금 심해 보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먹어있죠.
이런 것들을 좀 심하긴 해요. 그래서 교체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여기도, <laughs> 여긴 <laughs> 네, 타일이 뭐 보이시죠? 이 대부분 어떤 타일들이 주로 이러는지. 저희가 줄눈하러 들어가서 이런 타일 하자들이 있으면 참 난감해요. 저희가 안 하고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여기만 빼놓고 할 수도 없고, 여기를 해놓고 나중에 또 와서 이 타일을 교체를 하면은 이쪽 부분 이렇게 줄눈이 비잖아요. 그럼 여기만 와서 또 넣어드리면 이 출장비가 또 들어가는데 좀 상당히 난감한 그런 유형이에요. 여기는 타일이 깨진 걸 그냥 실리콘으로 붙여놨죠. 이런 건 진짜 괘씸합니다. 이런 거는 진짜 괘씸해요. 와. 이때 고객님이랑 얘기하면서도 인테리어였던 것 같은데, 어, 하다 하다 싸우다 안 돼가지고 그냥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좀 안타까워요. 이런 것들을 어, 저희가 그래도 줄눈 한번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체크해드리니까 망정이지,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한두 달만 지나도 뭐 사실 연락이 안 되니까 좀 애매한 부분입니다. 이런 것들은 저희 업계도 좀 많이 고쳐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이런 것들 이 따다다다다다다 이 갈린 거. 어, 네. 여기는 그냥 실리콘이 살짝 이렇게 찝어, 그러니까 이제 실리콘을 쏘고, 어, 뭐 신발 자국이나 아니면 장갑 자국 이런 자국, 그 다시 재작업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굳은 상태고요. 뭐 여기도 실리콘. 이런 것들은 보긴 안 좋지만 하자 처리 받기에는 아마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 아마 센터에서도 이런 건 하자가 아니라고 잘 안 해주려고 하긴 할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도 다 체크해서 어, 요청을 하시는 게 일단은 다른 하자를 받을 때에도 좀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고 좀 하자 처리가 빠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잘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도 실리콘 눌려 있는 거. 여기도 모서리 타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이런 부분들은 모서리이기 때문에 또 아마 세면대 아래일 거예요. 그래서 일반 사용자분들은 아마 잘 발견 못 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고, 일단 하자를 내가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이 하자를 받을 것인지 안 받을 것인지 판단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예 모르고 넘어가면은 나중 되면은 뭐, 어, 이게 몇 년이 지났는데 아니면 몇 달이 지났는데 이제 와서 그러냐 라고 하면 사실 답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귀엽죠. 귀여운 수준이에요. 변기 테두리, 이게 신축 아파트인데 변기 테두리 지금 시멘트가 다 들려있죠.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변기에 수평이 안 맞아서 그래요. 수평이. 변기에 앉았을 때 이게 미세하게 흔들리다 보니까 백시멘트는 단단하잖아요. 그러니까 변기가 흔들리니까 이쪽 부분이 덜컹덜컹하면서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변기 수평 문제니까 꼭 하자 처리 받으시고요. 이건 꼭 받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변기 나중에 깨집니다. 이렇게 깨집니다. 이거 같은 현장인데 뒤에는 아예 깨져 있죠.
네, 이런 거 꼭 받으셔야 되고, 이것도 아주 괘씸한 장면이죠. 이렇게 지금 타일 도장면 다 나가 있는데 백시멘트로 가려놓은 흔적 이렇게 보이십니다. 이건 진짜 괘씸합니다. <laughs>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도장면이 이나가, 이게 그라인더 작업하면서 타일 깨면서 따다다다 한번 이제 힘을 잘못 주니까 통통통 하면서 다 깨진 거예요. 이게 따다다다다 이렇게. 이것도 백시멘트로 가려놨죠. 이런 것들도 하자 처리 받으시고요. 네, 똑같은 상황. 이제 백시멘트 덕지덕지 이렇게 하는 건 이제는 좀 애교. 네, 이렇게 저희가 한 달, 작년, 그러니까 이십 년도 십이월부터 이십일 년도 일월 현재까지 발견한 하자들이에요. 저희가 하루에 한 두 집, 세 집 정도 하니까 육십, 음, 육, 칠십 세대를 돌아다니면서 발견한 하자 중에서도 신축 아파트랑 인테리어 현장만 가져온 거예요. 왜냐하면 일 년, 이 년, 삼 년 된 집들은 하자 체크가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누가 하자를 처리해 줄 건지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너무 복잡하잖아요. 뭐 전 그 뭐 입주자한테 뭐 요청을 하는 것도 사실은 어렵고, 왜냐면 이사 들어오기 전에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아예 다 빼버렸고, 새로 지은 아파트나 새로 리모델링, 타일 교체를 했던 곳들만 지금 가져온 건데도 타일 그 하자의 비율이 굉장히 높죠. 사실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이런 문제 상당히 많습니다. 새로 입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아마 가보시면은 한두 개 정도 눈에 띄실 거예요. 근데 그걸 이제 하자를 받을지 말지 그 결정이 이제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쑥 봤을 때 티 안 난다, 그럼 사실 그냥 넘어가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그 하자를 교체하면서 또 다른 하자가 오거든요. 그래서 신축 아파트 그런 말들이 있어요. 하자가 하자를 부른다. 이게 요만한 하자를 고치려고 신청했는데 요따만한 하자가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지금은 타일에 관한 것만 이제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줄눈 할 때 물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육안으로 보거나 저희가 좀 정밀하게 봤을 때 이제 볼 수 있는 하자들이 이런 단차 정도, 그리고 이런 깨짐 정도를 볼 수 있는데, 나중에 물 뿌려보고 그런 구배 문제, 뭐 안 맞는 거, 어디가 툭 튀어나와서 물이 안 빠지는 거, 이런 문제들이 상당히 많으니까 사전 점검을 가시거나 아니면은 입주를 하시기 전에 욕실이나 베란다 이런 곳에 물을 그냥 이렇게 샤워 이렇게 뿌리는 게 아니라 큰 대야에 받아서 한번 이렇게 훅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물이 잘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지만, 예를 들면 하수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하수가 이렇게 있는데 타일이 여기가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어요. 그럼 이 턱을 넘어갈 정도의 물이 오면은 싹 이렇게 넘어서 하수구로 빠지겠지만, 그게 아닌 잔잔한 물들은 이게 넘어가지 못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계속 고여 있는 거예요. 이런 구배 문제 하자도 많으니까 입주하시기 전에, 그리고 고객님들 살림 이런 거 들어, 들어오시기 전에 최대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으시고요. 마루나 타일 이런 것들은 입주하기 전에, 그러니까 살림이 들어오기 전에 해야 한결, 한결 좀 수월하고 좀 깔끔하게 돼요. 왜냐면 살림 다 있고 막 욕실 다 사용해야 되는데 하자 처리하느라 사용도 못하고, 어, 그리고 뭐 어느 부분은 아예 또 교체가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런 짐들 때문에, 세탁기나 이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꼭 살림이 들어가기 전에, 가전 가구 들어가기 전에, 이사 들어가기 전에 이런 거 다 체크하시고 들어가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잘 모르겠다 이러시면 저희한테 줄눈시공 의뢰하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줄눈, 줄눈시공 하기 전에 적어도 저희가 시공하는 그 곳들의 이 타일이나 이런 하자들은 최대한 체크해 드리니까, 어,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은 이 욕실의, 욕실 타일 하자 위주로 이제 말씀드렸는데, 다음에는 뭐 욕조라든가 이런 좀 다른 하자들을 또 가지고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좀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또 정보 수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젠틀한 형제들이었습니다.